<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이야기, 실화를 바탕으로 한 2012년 정모 이야기입니다. 한 여성의 참여 댓글로 시청자 남성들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 한번 들여다볼까요? <laughs>
2012 김맘의 신촌 정모. 장소 신촌역 시계탑.
이번에 처음으로 가입하고요. 처음 나가요. 여러분 모두들 잘 부탁드려요.
아니, 슈발, 김장미, 장미가 나온다고? 그 슈발, 내 사랑, 왜 저번에 사진 봤는데 졸래 존예던데, 왜 슈발, 나 떨려, 벌써부터 떨려. 어쩜 좋지? 손톱이라도 자르고 나갈까? 아니면 어쩌지? 근데 내 가슴이 나와서 여자가 더 놀리진 않을까?
아? 뭐야? 김장미가? 장미가 나온다고? 우와, 씨발. 아, 사진 존나 이쁘던데 실제로는 엄청 이쁘겠지? 아니야, 사진발이 조금 약하지 않을까? 아니야, 하지만 사진 정말 이뻤단 말이야. 김맘의 팬 중에서 그런 김맘매가 갖게 할 순 없어. 내가 가져야지. 그럼 그렇고 말고 나갈 때는 티팬티를 입고 나가야겠어. <laughs>
와! 뭐야? 김장미? 장미가 나온다고? 와, 슈발! 이 대박! 야, 이거 슈발 내가 가지고 오셔야 되겠는걸? <laughs>
김맘의 정모 참가자 비율 평균 30에서 40명이 참석을 합니다. 남녀 비율은 남자가 100명 중에 98명, 여자가 100명 중에 2명이 나가는 98대 2의 절대적인 고추맛을 자랑하고 있었다. 여자 한두 명에 남자 3, 40명이 서로 견제와 시기와 질투, 암투가 펼쳐질 정도로 치열한 연애 정모였다.
안녕하세요. 저 불판 조개자입니다. 저 고기 잘 구는데요. 고기 구워드릴까요?
저 채식주의자예요.
채식주의자 고기 먹을 수 있어요.
아, 돈이요, 돈. 아, 제 돈 모든 걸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전 1158이에요. <laughs> 그리고 드디어 정모날이 밝게 되는데 한껏 멋지게 차려입은 3인과 40여 명의 남자들. 오글오글 바글바글.
야, 오랜만이에요.
예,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아, 이렇게 생기셨네요.
예?
이렇게 생기셨군요. <laughs>
아, 씨발, 초면에 너무하잖아요.
근데 김마매님 왜 안 오시지?
그러게 말이에요. 아, 김마매이 빨리 와야 되는데 지금 숱한 줄 알아.
아, 김마매 듣겠어요.
야, 너 김마매 반말하는 건 아니잖아. 야, 근데 얘 뭐야? <laughs> 야, 비키니 입고 뭐야? 원피스 뭐야? 수영복이야 뭐야?
아, 어떻습니까? 이 스타일이면은 <laughs> 김마매님께 사랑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웃기고 있냐? 변태인 줄 알았어요. 이 뭐야 이게?
여기서 잠깐. 그런데 그들을 이렇게까지 열광하게 만든 김장미는 누구란 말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안녕하세요. 김장미예요. 가입해서 어떤 사진을 올릴까 정말 걱정 많이 하다가 정말 떨리는 마음에 가장 못생긴, 가장 얼굴빨 안 좋고 피부빨도 안 나온 사진으로 올려봐요. 오빠들 잘 부탁드려요.
에이! 쌉 가능.
사길.
아!
아니, 오야! 오, 진짜 존나 예쁘다. 사귀고 싶다.
김장미의 가입 인사에 모두들 놀라게 되고 카페에서의 그녀의 등장은 모두에게 충격이었고 그 인기는 김마매가 잊혀질 만큼 점점 카페는 그녀의 카페가 되어갔다. 그런 그녀가 정모에 참석을 하겠다고 글을 남긴 것이다.
<clears throat> 하이, 지금이니? 언제니? 예, 호락이, 호로새끼, 하이, 언제니? 지금이니?
뭐야, 야, 저분이 김마매야?
뭐야, 김마매?
아, 뭐야, 웬 할아버지야, 녹색 할아버지야? 나 뭐 헐크야, 지금 뭐야? 아, 머리 또 웬 헤이아치야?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마매님. 아, 개팬이에요. 와, 광팬이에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유, 저 티 나나요? <laughs> 자, 그럼 다들 오셨죠? 아이고, 이거 많이 들었으네. 이거 뭐 고추밭이야. 음? 여자가 한 명도 없어요. 미안합니다. 제가 생긴 게 이래갖고 보시다시피 이러다 보니 여자가 안 오네요. 아, 맞다. 잠깐만. 여자 한 명 오기로 하지 않았나?
맞아요. 아, 김장미님 오시기로 했는데.
아, 근데 김장미님이 왜 안 오지?
아, 그럴 리가. 오겠지. 야, 여기 그 연락처를 모르잖아. 이거 어떡하지?
아, 그럼 제가 한번 PC방 한번 가볼까요?
그래. 그래, 다크서클 네가 가서 PC방 가갖고 가면 그 카페 그 글 올라왔나 한번 봐봐.
네, 알았어요.
30분 후.
자, 이제 갑시다. 근데 이 새끼는 왜 이렇게 안 와? 아이.
아, 씨발! 아, 씨!
야! 길거리에서 욕을 해, 이 새끼야!
아, 김마매, 씨발!
야! 이 새끼가. 너 왜 이렇게 욕해? 정말 이거 쪽팔려가지고 막 김마매 팬이면 욕하는 줄 알잖아.
아, 씨. 자, 죄송해요, 마미님.
그걸 왜 그래? 진정해. 누가 뭐 싸움 걸어서 삥 뜯었어?
아, 아니요.
그걸 뭐야? 뭐 무슨 일이야?
저 오늘 그냥 일찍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씨, 존나.
아, 왜? 이거 나왔는데 이런 날이 어딨어? 왜 무슨 일인데?
아, 김장미님 오늘 못 온대요.
뭐? 김정미 왜 못 와?
아, 못 오는 게 아니라 교통사고 나갖고 오늘 못 오겠대요.
뭔 개소리야 이게. 아니 오늘 정모인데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 아, 저 진짜야?
아, 글이 그렇게 올라왔어요. 그냥
다른 내용은 없어?
왜 없어요.
야, 무슨 소리야? 나의 김밥, 야, 김장미, 야, 꿈쩍꿈쩍, 나 그녀 보려고 이렇게 이쁘게 피부도 갖고 와.
아이, 새끼야, 침 흘려, 이 새끼야. 어디다가 침 흘려.
아유, 진짜, 김장미 내 보려고, 나 안 올 거야, 김장미. 김밥에 개새끼 탈퇴할 거야.
자, 탈퇴해. 탈퇴. 막아, 막아, 막아봐, 새끼야. 응? 막아, 막아.
에이, 씨발.
아이씨, 정말. 아이, 왜 김장미가 뭔데 그렇게 다들 그래. 아, 정말. 그 사진 그거 이쁘긴 하던데. 어? 아무리 그렇지 내 팬들이지, 이게 뭐, 여자 보러 왔어요? 아, 정말 기분 나쁘네, 그거.
자, 김마미님, 진정하시고. 자, 어쨌든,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김마미 팬,
다 가세요. 예? 아이, 정말. 자, 뭐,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뭐. 자, 그럼 연락할 방법도 없고. 자, 이제 다들 갑시다. 야, 너 이게 옷을 그렇게 입고 하니? <laughs> 자, 가요, 가요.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자리는 잡았나, 정모 자리. 야, 정모 자리 잡아놔야지. 어? 어떻게, 어?
<laughs> 바보 같은 놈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이야기, 실화를 바탕으로 한, 야, 씨발 새끼야. 이 새끼가 엔진에, 김 PD! 아, 예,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이게? 방송사고 났잖아. 똑바로 잡으란 말이야, 똑바로. 이 휠을 와리가리를 잘 하란 말이야.
아, 죄송합니다.